캐나다에 거주 중인 구십이 년생 쿨한 성격의 글래머러스한 매력의 대기업 미혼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구십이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서울의 대학교에서 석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캐나다의 대기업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이녀 중 첫째, 키는 백육십일 센티미터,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글래머러스한 몸매에 건강한 미녀분을 <laughs> 소개합니다. 한국에서 학사 석사를 마치고 현재 캐나다의 대기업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일찍 결혼하고 싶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캐나다에서 너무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어느새 서른 살이 훌쩍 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한국인을 만날 기회가 많지 않았고 어릴 때 이민 온 게 아니라 아니다 보니 주변에서 만나기는 더 어려웠고요. 그러면서 이제 선우를 찾아준 경우였습니다. 수영이나 골프, 등산 등 여러 가지 운동을 즐기고 잘하는 분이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매 관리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짝을 만나면 같이 운동하고 취미생활을 공유하고 싶다고 하고요. 성격이 정말 쿨하고 좋은 분입니다. 불필요한 생각을 하기보다는 빠르게 일처리를 하고 빨리 결론을 내는 성향이고요. 그래서 뒤끝이 없고, 어, 웬만한 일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분입니다.
네, 쿨하다는 게 어떤 건지 잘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뭔가 결정하면 빨리 처리하고 결론 내는 성격, 이 부분에서만큼이야 진짜 뒤끝이 없고 긍정적이다, 이런 부분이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외모가 정말 좋다고 하고요. 아까 이제 서두에 저희가 글래머러스한 몸매라고 말씀드렸는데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하고 날씬한 몸매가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고요.
음.
어, 캐나다에서 대기업을 다니니까 정말 능력도 있는 분인데 캐나다로 이주해서 자리 잡고 일하느라고 시기가, 결혼 시기가 좀 이제 늦어진 경우고요.
음.
하지만 이제 본인만 그렇게 생각할 뿐 구십이 년생이니까요. 뭐 요즘 분위기로는 뭐 늦은 거 아닙니다.
맞아요. 음. 네.
지금 이제 하시면 딱 좋은 나이에 하시는 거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분 몸과 마음도 건강하고요. 이 성격도 굉장히 활달한 편이어서 캐나다에서도 잘 적응하고 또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또 결혼 생활도 되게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분이 원하는 남성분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이는 위아래 네 살 차이인 분을 선호하고요. 근육질의 다부진 체형을 선호합니다. 또 운동을 좋아하는 분, 무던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음, 여성분이 운동을 좋아하셔서 함께 운동할 수 있는 분을 찾고 계시고요. 그리고 마른 체형보다는 근육질 남성을 선호하신다라고 합니다.
네, 부모님과 여동생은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여동생이 휴가 때 캐나다에 자주 놀러 오는데 여동생도 기회가 되면 캐나다에 살고 싶어 해서 이분이 선우에서 좋은 짝을 만나게 되면 나중에 여동생도 저희 선우를 소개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저희 형제분들이 이렇게 소개 결혼하고 따라서 오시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음.
회원 중에 얼마 전에 이제 결혼 날짜 잡은 여의사분이 있는데 그 동생도 의사인 거예요.
네. 어.
여동생도.
아.
근데 아버님이 이제 그 큰딸 이제 결혼하게 됐으면, 됐다고 하시면서 우리 작은 딸도 이제 조만간 <laughs> 데려오겠다.
<laughs> 아.
이제 아직 어리더라고요.
네.
그때 <laughs> 말씀을 하시던데, 어, 그래서 이분 커플과 동생 커플이 함께 놀러 다니고 여행도 다니면 정말 아우, 얼마나 행복할까요?
음.
그쵸? 네.
네, 진짜 생각만으로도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여성분이 또 학력과 또 직업 같은 부분을 크게 보지 않으세요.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운동 좋아하는 성실한 팔십팔 년생부터 구십육 년생 남성분은요, 써니 매니저에게 만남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